근시안, 원시안. 여러분은 여러분 인생의 남은 수완이 몇 년쯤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마도 여러분은 10년, 20년, 30년, 40년, 50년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남은 수완은 수억 년도 넘는 영원입니다. 여러분은 이 땅에서 앞으로 살아가실 수십 년을 여러분의 남은 수완으로 여기고 살아가고 계시기 때문에 현실에서 느끼는 삶의 차이를 크고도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남은 수완이 수억 년이 넘는 영원이라는 사실이 확실히 믿어지신다면 여러분은 이 땅에서의 삶의 기간이 짧은 찰나에 불과하다는 것을 깨닫고 현실 속에서의 희비애환을 작고도 가볍게 여기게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본향의 주소는 어디일까요? 혹시 현재 여러분이 살고 있는 집이나 앞으로 이사가서 사시게 될 이 땅에서의 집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으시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본향의 주소는 천국이나 바깥 어두운 곳이나 지옥에 준비가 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본향의 주소가 여러분이 현재 살고 계신 집이나 또는 앞으로 이사 가서 사실 이 땅에서의 집이라고 생각하시기에 여러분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집의 위치나 평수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사실 처소가 여러분이 영원히 살아가실 천국이나 천국의 외곽지대나 지옥이라고 생각하신다면 이 땅에서 여러분이 살고 있는 집의 위치나 크기에 대해서는 그다지 큰 비중을 두지 않게 되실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로 3절 말씀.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여러분은 이 땅에서의 여러분의 삶에 대하여 불평불만을 토로하기 이전에 여러분이 천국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영원히 살아갈 천국의 처소를 준비할 수 있는 기간은 오직 이 땅에서 살아가실 남은 수십 년의 기간밖에는 더 이상은 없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사셔야 하실 것입니다.
이 땅에서 남은 수십 년을 지내고 여러분이 영원히 살아가실 처소로 이사를 가시고 나서 보면 여러분이 이 땅에서 아웅다웅하며 어떤 동네에서 몇 평의 집에서 무엇을 먹고 무엇을 입으면서 살았는가 하는 것은 그다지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그제서야 깨닫게 되실 것입니다. 이 땅에 좌표를 찍고 남부럽지 않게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여러분이 삶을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너무나도 안타까운 근시안적인 삶의 모습일 것입니다. 여러분은 천국 입성을 준비하기 위하여 여러분이 영원히 살아갈 천국집을 잘 준비하기 위해서 이 땅에서 여러분에게 주어진 삶의 기간을 영육간에 알차게 잘 보내야 하실 것입니다. 주님의 뜻에 따라서 주님과 동행하면서 인생길을 걷는 것이 가장 의미 있는 인생 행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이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여러분 마음대로 모든 것을 결정하고 마음대로 말하고 행동하며 마음대로 하나님 앞에서 불평, 의심, 염려, 걱정, 좌절을 하고 마음대로 사람들을 미워하고 화내며 마음대로 오해, 시기, 질투, 판단, 비난, 무시를 하면서 사람끼리 서로 상처를 주고받으면서 살아왔던 인간적인 삶을 회개하시고 돌이켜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만약 안경을 쓰시는 분이라면 먼 곳이 잘 안 보이는 분은 근시안이시니 근시안경을 쓰실 것이고, 가까운 것이 잘 안 보이시는 분은 원시안이시니 원시안경, 즉 돋보기를 쓰실 것입니다. 영생안경도 마찬가지입니다. 먼 곳인 천국이 잘 안 보이고 현실만 잘 보이시는 분은 영적 근시안이시고, 가까운 이 땅이 흐리게 보이고 먼 천국을 명확히 바라보는 믿음의 눈이 있으시다면 여러분은 영적 원시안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늘 영생 안경을 끼고 사신다면 이 땅에서 사시면서도 천국을 바라보며 영적 원시안의 초점으로 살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영생 안경을 끼고 사시면 이기적인 삶을 사시던 여러분이 이타적인 삶을 살게 되실 것입니다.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사시던 여러분이 홍익 인간 정신으로 살아가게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선교를 하고 구제를 하며 여러분 자신이 누릴 수 있는 재정을 절약하여 이웃에게 나누면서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더 기쁜 삶을 사실 수 있게 되실 것입니다.
사도행전 20장 35절 말씀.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여러분의 힘으로는 그렇게 사실 수 없으실 것입니다. 오직 성령 하나님의 힘으로 사실 때만 그렇게 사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성령 충만을 받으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능으로는 죄와 교만과 이기심을 끊어내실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 하나님의 힘으로 죄와 교만과 이기심을 끊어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주인 자리를 주님께 내어드리고 여러분은 종의 자리로 내려가셔서 낮은 자세로 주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주님께 순종하며 살아가시다 보면 죄와 교만과 이기심은 끊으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저절로 끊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성정으로는 절대로 원수를 사랑할 수 없지만 주님을 여러분의 인생의 왕좌에 모셔드리고 그분의 통치 아래서 겸손히 복종하면서 살아가시다 보면 어느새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천국 소망이 크면 클수록 이 땅에서의 육의 만족을 내려놓고 사는 일을 수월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주님과 세상신 이렇게 두 주인을 섬기고 살면 여러분은 지옥과 점점 더 가까워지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주님 한 분만을 주인으로 모시고 그분의 뜻을 쫓아 사시면 여러분은 천국과 점점 더 가까워지게 되실 것입니다. 천국과 지옥은 마지막 날에 주님께서 너는 천국으로 가, 너는 지옥으로 가 이렇게 명령하여 보내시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스스로가 자신의 영의 상태에 맞는 처소를 찾아가게 되실 것입니다. 요한복음 5장 29절 말씀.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천국이 얼마나 좋은 곳인 줄을 모르거나 지옥이 얼마나 나쁜 곳인 줄을 모른다면 여러분은 절박한 심정으로 회개하고 돌이켜서 주님 뜻대로만 살아가려고 애쓰지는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멀리 있는 천국 지옥보다는 당장 내 눈앞에 보이고 내 손에 만져지는 이 땅에서의 삶이 더욱더 커 보이고 중요해 보일 것이기 때문입니다.
절박하셔야 합니다. 간절하셔야 합니다. 아무리 부인하고 싶어도 마지막 날은 누구에게나 반드시 다가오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설마 설마 해봐도 주님은 심판주로서 반드시 다시 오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땅에서 준비하며 사신 만큼 여러분의 자리매김이 되실 것입니다. 낮은 마음, 빈 마음으로 겸손히 자신을 돌아보고 현재의 삶 전부를 주님께 다 맡기고 주님께만 초점을 맞추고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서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주님 마음에 합한 예수님의 신부님들로 단장되어져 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 감사합니다.